올 경자년 1월달 들어오면서부터 대운이 초운이 들어왔어요. 직장 같은 것 때문에 고민했던 분, 생각지도 않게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할 수도 있고, 청약 아파트 당첨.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최대 관심사 재물운입니다. 2020년 4월에서 6월까지 재물운이 들어오는 띠 나이. 근데 요거는 선생님 양력으로 한번 풀어주실 수 있다고.
인간은 12띠예요.
네.
인간은 12띠인데 어느 띠를 좋다, 어느 띠를 나쁘다, 어떤 띠는 재물운이 들어온다, 어떤 띠는 재물이 안 들어온다, 이런 말 하기가 조금 이 자리에 앉아서 이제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지만 조금 그 말씀 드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유튜브 촬영하시는 선생님들 보면은 각자 나름대로 재물을 들어오는 띠들을 설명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그때 그 상황에 그 시기에 맞춰서 선생님들마다 조금 아마 틀릴 거예요. 이거는 이제 통계적으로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느꼈을 때에 저희 신령님들이 지금 이 시간에 촬영을 하면서 일러주시는 말씀은 경자년 4월, 5월, 6월 재물운이 들어오는 띠 중에 이제 양력으로 쉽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4월 달에 들어오는 분들은 33세 무진생 용띠. 무진생 용띠 분들이 나이는 이제 30대 초반이지만 이분들 이렇게 대체적으로 보면 인생 살아가는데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은 이분들이 올 경자년 1월달 들어오면서부터 대운이 초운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동안에 힘들고 어려웠던 게 올해 경자년에 올해 4월, 5월, 6월 달 말고도 1년 12달, 12월 달까지도 이분들한테는 그동안에 힘들고 어려웠던 보상을 한꺼번에 다 받는 그런 해운년과 다름없어요. 그래서 저는 무진생의 용띠 여러분들, 그동안에 이제 뭐 취업을 해도 자기가 어떤 이제 쪽으로 능력을 있냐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잘 펼쳐나갔지만 그 자기의 인생의 방향의 진로를 못 잡았던 분들은 아마 올해 이거를 자기가 확실하게 잡을 거예요. 취업으로 인해서 이제 직장 같은 것 때문에 고민했던 분, 생각지도 않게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할 수도 있고, 또 직장에서 승진이라는 운도 있고, 앉은 자리에서 이동, 좋은 문서에 주고받고 하는 이런 문서 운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또 결혼운도 들어왔고 금전의 문도 들어왔고, 그래서 33세 무진생 용띠가 4월, 5월, 6월 중에 가장 그래도 12띠 중에 가장 희망이 넘치고 이분들은 그래도 아, 내가 올 1년 경자년 한 해 진짜 재물운에 복 터져서 잘 살았다. 어떻게 보면 로또 복권은 당첨은 안 됐어도 로또 복권 당첨된 그런 뿌듯한 마음으로 아마 잘 살았다 하는 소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완전 초대박이네요.
초대박이죠. 그래 이분들한테는 제가 만약에 여기 선생님이 용띠라고 그러면은 제가 선생님한테 진짜 희망을 주고 박수를 한번 쳐주고 싶어요.
아니 전 용띠가 아닌데.
그래서 어떡하죠? <laughs> 또 이제 41세에 경진생 원숭이띠 분들, 이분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그동안에 뭐 크게 우여곡절 없이 그래도 무해무달하게 평탄하게 이렇게 살았다고 보면은 돼요. 근데 이분들은 아마 5월달 정도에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분들은 이제 결혼하신 분들도 있지만 이제 또 결혼 안 하신 분들도 그 나이대가 그렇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뭐라 그럴까요? 이 청약 아파트 당첨.
오,
뭐 그래서 이제 왜 투기성이 있는 왜 아파트 당첨, 내가 그것만 되면은 팔아도 왜 그 자리에 앉아서 몇 천이라든가 그런 확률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의외의 집으로 인해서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형국이니까 이분들 이제 아파트 당첨, 아파트를 내가 어디다가 한번 해볼까, 아니면은 어디에다 내가 청약을 넣어놨다든가 그런 분들, 이분들은 아마 올해 집으로 인해서 문서로 인해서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5월, 6월 달 한번 기대 좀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59세 임인생 호랑이띠. 참, 이분들 인생 고력이 많습니다.
진짜 많이 힘들었다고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래도 호랑이띠 같으면은 참 이렇게 묵직하고 뭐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듬직한 것 같은데도 이분들은 성격이 굉장히 급해요. 그리고 눈으로 보면은 탁 내가 해야 돼. 또 이 귀가 얇아서 저게 뭐가 좋다 그러면은 탁 해야 돼. 그래갖고 왜 한때는 각 지역마다 이? 여기에는 진짜 뭐가 들어와 갖고 여기다가 땅을 사놓으면 대박이 난다. 또 어디다가 뭐 내가 상가를 지면 대박이 난다. 이래가지고 이분들이 이 땅으로 건물로 이 금전으로 문서가 이 묶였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똑같은 번지수라도 구역마다 틀려서 여기는 잘 돼, 여기는 안 돼, 여기는 대박나, 여기는 쪽박나, 이런 분들 때문에 이분들이 돈에 묶여서 문서에 묶여서 애로사항이 많았는데 올해는 이분들 갈증을 해소하는 그런 시기가 왔어요. 6월 달부터 풀리는 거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는 그런 형국이다. 59세 임인생 여러분들은 올해 좋은 일로 인해서 문서가 풀릴 거다.
어떻게 보면은 정부에서 나라에서 이 묶인 문서를 많이 풀어주기 때문에 이분들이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 가지 띠 나이 중에 진짜 초대박은
33세 무진생 용띠.
그래도 이제 자기 스스로도 이제 노력을 좀 하고.
아이, 그럼요. 노력 안 하고 가만히 앉아서 누워서 하늘에서 감 떨어지기 기다리면 안 되죠. 내가 어쨌든 열심히 살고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하루 일과를 살다 보면 좋은 일 있죠.